네, 안녕하세요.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명사수입니다. 자, 오늘 유한양행 0.4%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1, 2, 3, 4, 5, 6, 7, 자, 7거래일 동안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우선은 지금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자, 2월 12일자 수요일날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를 했고, 실적이 시장 예상치보다 훨씬 더 안 좋게 나오면서 어닝쇼크로 인해서 급락을 했고, 이에 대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일단은 바닥을 지금 탐색하고 있는 과정이 있죠. 사실 최근 3일 동안 주가가 음봉이 나왔다고 하긴 하지만 이날 동안 빠졌던 주가가 마이너스 2%밖에 안 돼요. 한마디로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을 때 첫 번째 충격, 그 다음에는 이 충격을 해소하는 과정에 있어서 단 2%밖에 안 밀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실적에 대한 부정적인 이슈보다는 앞으로 기대할 만한 포인트에 대해서 계속 호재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한 내용과 우리 주주분들께서 어떤 관점으로 유한양행을 보셔야 될지 여러 가지 내용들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우선 유한양행 같은 경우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 자, 렉라자 다음에 어떤 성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중요한 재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은 첫 번째로 작년에 FDA 승인을 받았었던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자, 렉라자에 이어서 이번 연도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알레르기 치료제, 그 다음 두 번째 대사 이상 지방간염 치료제, 이 두 가지의 파이프라인이 연내 임상에 대한 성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특히 대사 이상 지방간염 치료제 같은 경우는 1분기에 발표할 예정이에요. 자, 그럼 1분기라고 해봤자 한 달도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 파이프라인 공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의 하락이 멈추고 일단은 바닥을 잡고 있다. 한마디로 횡보의 국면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주목할 재료에 대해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렉라자에 대한 미국 판매량 발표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얼만큼의 판매량이 있었냐에 따라서 milestone의 규모가 달라지고 로열티의 금액이 달라져요. 그래서 작년 미국 판매량에 대한 발표 결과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은 자, 렉라자가 작년 12월 말에 미국 승인에 이어서 유럽 승인까지 받았죠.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아시아 국가의 승인 준비. 자, 일본, 중국의 승인을 준비하고 있고, 또 지금 렉라자랑 병용 투여하고 있는 리브리반트에 대해서도 자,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변경을 하는 SC 제형 변경에 대한 내용 또한 이번 연도에 발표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중간에 제조시설에 대한 문제 때문에 CRL을 받았지만 클래스 1으로 분류가 됐고 재심사를 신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렉라자랑 관련된 큰 재료만 3가지, 그리고 이번 1분기에 발표될 대사 이상 지방간염 치료제에 대한 임상결과 발표, 자, 이런 것들은 유한양행 주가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결국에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은요, 주가가 올라갈 만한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냥 얘가 막 주가가 올라가요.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올라가면 수급이 들어올까요? 안 들어옵니다. 우리 작년에 유한양행이 이제 8월, 9월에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했었던 이유가 뭐였어요? 미국 FDA 승인을 받았잖아요, 렉라자가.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후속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후속 재료가 나오지 않으니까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죽은 상태로 폭삭 조정을 받았죠. 근데 다시 한번 재료가 나오는 시기에 가까워지니까 주가가 박스권을 만들고 돌파. 지금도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 재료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돌파가 나오겠죠. 그리고 또 박스권을 만들고 재료가 나오면 돌파. 이런 식으로 우상향의 패턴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지금 확실하게 매집의 시그널이 나오면서 주가는 반등을 하고 있죠. 근데 매도의 시그널이 안 나왔거든요. 앞으로는 중간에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으시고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기 전에는 뭘 잡으셔야 돼요? 매도 타점 잡으셔야 돼요. 제가 유한양행은 아마 이때쯤인가 그랬을 건데 이 매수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눌리는 구간에 지금 자리가 타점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실제로 제가 1월 7일자에 찍었었던 유한양행 영상인데요. 뭐 제목만 보셔도 지금이 마지막 매수 기회다. 재료가 터지면은 폭등을 한다. 자, 우리 유튜브 자막 한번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단기간에 한 2배 올랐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강한 슈팅이 나오기 전에 앞에서 이미 차트를 만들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예요. 이런 호재 내용들이 발표가 되기 전에 유한양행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 구간은 뭐가 될까요? 기회가 되겠죠. 우리가 저가에 매집을 할 수 있는, 슈팅이 나오기 전에 물량을 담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이때도 저가의 물량을 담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영상 찍었을 때가 이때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슈팅을 했죠. 주가가 밑에서 한 단계 레벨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송을 통해서 좋은 내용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장중에 나오는 매수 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위에 나와 있는 7775번에 8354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유한양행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문자를 드릴 건데요. 이 세력 타점을 활용한 매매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시 하나 보여드리고, 자, 오늘 핵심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12월 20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12월 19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12월 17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73,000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32,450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12월 20일 12시 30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11시 30분부터 1시까지, 뭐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34,000원에 목표가 73,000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7775번에 8354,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12월 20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33,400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12월 11일이었죠. 12월 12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1월 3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50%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어가요. 100분이. 근데 구독자는 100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유한양행으로 넘어와서, 자, 우선은 위에서 매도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 이런 매도가 나오기 전에는 매수가 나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지금은 어때요, 상황이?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받았고, 저점에서 박스권 구간에서 매수 신호, 박스권 구간에서 매수 신호. 근데 매도 신호가 안 나왔습니다. 그럼 앞으로 남아있는 유한양행 주요 호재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계속 급등을 할 거고, 이 재료가 전부 다 나오고 주가가 일정 수준 고점을 찍고 나면 당연하게 떨어지겠죠. 이상한 게 아니에요. 어떤 종목이든지 1년 동안, 2년 동안, 3년 동안 영원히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항상 일정 수준 올라가면 세력들이 팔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파는 시기에 맞춰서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또 주가가 눌려서 세력이 모아가면 같이 모아가고, 이렇게 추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대로 100% 따라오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보유하고 계신 비중 중에 뭐 10%도 좋고 아니면 20%도 상관없습니다. 조금씩만 제 타점 믿고 따라오시면서 진짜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온다, 그러면 비중을 늘리시면 돼요. 결국에는 경험을 해보셔야 되니까 이번 기회에는 혼자서 내가 대응하려고 하지 말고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내용 확인하시면서 매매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좋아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신청 방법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위에 7775번에 8354 번호로 유한양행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이라고 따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확실하게 매수가와 매도가 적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우선 오늘 방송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방향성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를 했고, 내일 다시 한번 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나서 또 한번 방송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